수다의
주말방학.
더 까마귀예요.
까마귀 아니고 비둘기.
엄마!
비둘기 비둘기.
엄마 이것도 오백 달 거는 거야?
응.
엄마는 돈이 없지?
응, 그래서 못 먹잖아.
그러면 한 개 줄게.
<laughs> 어, 다니 돈 한 개 줄 거야?
응.
지금은 없잖아.
아, 여기 맥도, 근데 집이 아니구나.
여기 어딘데?
맥도날드.
어디 맥도날드야?
일본. 일본.
어. 그런가 봐.
올라가는
응.
만들어 가고 싶어.
어이구.
무슨 생물 많을 것 같은데.
다니도 써봐.
와, 다니 잘 온다.
엄마 저 술이야.
독수리야? 대박.
좋네.
진짜 좋다.
잘했네.
저기 뭔가 있어.
어.
사람들 많이 안 가는.
저기. 엄마 저.
응.
그걸 난다.
할머니가 조심해야 해.
야.
다친. 이걸 진짜 너무 무서워.
구이.
아, 이거 길 좋다.
어,
어머! 어떡해, 고양이 맞다, 만났다.
보자 나도.
응.
씨, 내 과자를 노린.
안내 고양이.
아니 그게 아니고, 아 토토로에서 나온 고양이 같은데.
근데 운전할 때 엄마가 그 우유 떨어졌던데.
오빠도 더워서 그런 거야. 어, 아까 그때다.
할머니 무너지겠다. 으악!
오케이, 소원 빌었어.
소원 뭐라 빌었는데?
멸종위기 동물을 보기. 우와. 무슨 냄새를 맡아서 어디로 갔는데 우리한테 올 거야. 그게 과자 냄새지.
아, 과자 냄새 맡고 온 거야?
그런 거 같아.
니 무서워서 못 가더만.
<laughs> 아니 내가 고양이를 좋아해도 갑자기 다가와가지고
그건 무서워?
엄마!
충격.
어?
고양이가 방금 어, 어 지나갈 때 까까 냄새가 맡아서
와 진짜 당당하네.
이렇게 갔다.
엄마 고양이가 너무 당당.
<laughs> 여기다. 이제 여기다, 엄마.
이걸로 그거 만들자.
어?
이걸로 그거 만들자.
우와. 잘 까자? 어구, 잘 까네. 난
내 라면은 언제 나와?
신라면 맛이라고?
아니, 국물이.
어, 먹어봐. 맛있게 먹어.
아, 공장인가 봐요.
어. 어, 투 피엠. 세븐틴.
버린단다.
You can see the view outside. 本日は福岡タワーへお越しくださいまして、誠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무서워.
그게 응?
<laughs>
그 강남 강북
엄마, 난 안 무서워.
저기도 한번 가보자. 여기까지 온 김에.
에이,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다?
어.
나 파란색 했는데.
파란색 맞아?
나 다리가
마지막 파란색. 그럼.
하얀색?
어.
도둑이 점프해서 들어가면 어떡해? 어?
도둑이?
응.
도둑이 점프하면 엄마가 때리러 갈게.
어떡해. 정말 때릴 수 있다.
엄마 힘세.
그래?
응.
헐크처럼?
응, 엄마 헐크야.
엥?
알았지?
엄마 헐크 아니잖아. 엄마는 남자도 아니고.
다니 사진 찍어달래, 엄마. 귀여워. <laughs> 잠깐만.
야.
<laughs>
야.
공간이 넓다, 간격이. 옆에가 이백 엔밖에 안 하는데.
어. 풍선이다.
우와.
풍선이다.
라고 해야지?
어, 엄마,
누구야?
빵.
앙빵맨.
안방.
한번 들어가 봐.
가보자.
아, 여기 나 있다.
공수안무다, 공수안무. 아, 내가 잘하는 맵이다.
자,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거야.
루피, 원피스.
아우, 아우.
문어는 다리가 맛있다고 전.
오빠 이것 좀 봐. 오빠, 오빠, 내려와봐.
문어는 다리가 맛있다고 전해요.
내려와봐.
여기야? 여기야?
응.
와우, 오늘은 날이었네.
그냥 바닥, 바닥이 있었어.
멸치가.
장어뼈.
이건 뭐야?
먹어봐.
아까.
맛있다.
깎아요.
응.
응.
뭐?
토마토.
아, 토마토.
응.
응.
줘라.
뭐라고? 어?
알았다고.
응? 뭐 줄까?
오빠!
얘 이름 몰라, 오빠. 나?